일월 이십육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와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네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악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이 네 눈을 쇠잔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들이 당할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그리고 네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그들도 제사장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강제로 빼앗고 또 하나님보다 자기들이 먼저 그 예물을 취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말을 듣지 않는 백성이 있다면은 강제로, 강제로 그것을 사환들을 통해서 강제로 빼앗는다고 하고 말이죠. 그런 중에 오늘 본문을 보면 그들이 회막에서 제사 업무를 돕는 여인들이 있었는데 그 여인들과 동침을 했다. 이러한 기록도 있지요. 예. 이런 소문을 들은 아버지 엘리 제사장이 두 아들을 불러서 경고를 합니다. 예. 경고를 합니다. 그러나 이 두 아들은 아버지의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자, 이십사 절 오 절 읽어봅니다. 이십사 절 오 절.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예, 계속 죄악에 물들고 돌이키질 않습니다. 결국 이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지요. 하나님은 익명의 선지자를 보내서 엘리 제사장 가문에 징계하실 것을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이 이러합니다. 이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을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의 사람 하면은 익명의 선지자, 익명의 선지자가 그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이 애굽에 종살이 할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았느냐. 그 내용이 이십팔 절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즉 아론, 아론 가문을 그 제사장 가문으로 세우셨다는 거죠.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니까 아론 가문을 구별하여서 제사장 가문으로 세웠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그들에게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니까 제사장의 몫을 챙겨주지 않았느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지 않았느냐.
이십구 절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지게 하느냐. 예? 무슨 뜻입니까? 그런데 엘리의 두 아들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것을 빼앗고 자기들이 취하고, 예? 이 악을 행하고 있으니 이게 어찌된 일이냐. 예? 아버지 엘리는 하나님보다 아들들을 더 중히 여기고 있는 것 아니냐. 이 말씀은 적극적으로 그들을 경고하고 그들을 지도하지 않았느냐. 이러한 책망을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는 거죠. 자, 이 삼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예. 아론 가문을 구별하여서 영원토록 제사장 가문이 되도록 그 직무를 맡기셨는데, 영원토록 말이죠. 그러나 이 엘리 가문의 제사장직은 폐직하겠다. 예. 그러한 의미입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을 경멸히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들을 경멸히 여긴다. 자, 삼십일 절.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예, 내가 너의 자손과 너의 족속의 자손의 대를 끊어서 너의 집안에 나이를 많이 먹는 노인이 없게 되게 만들 것이다. 예. 그 노인이 없는 그러한 날이 곧 올 것이다. 그러니까 모두가 일찍 죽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삼십이 절을 보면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예, 이스라엘은 번영해도 엘리의 집안은 비극적인 저주를 받아서 번영하지 못할 것이다. 너의 가문은 모두 오래 살지 못할 것이다. 노인 없는 가문이 될 것이다. 삼십삼 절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이 네 눈을 쇠잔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예. 무슨 뜻입니까? 그러나 너의 자손 가운데 한 명을 끊어버리지 않고 살려둘 것이다. 한 명. 그가 제사장으로 섬길 것이다. 그러나 그도 맹인이 되고 희망을 잃고 그의 자손들은 모두 젊어서 죽을 것이다. 예.
이, 이 예언은 말이죠. 엘리의 증손, 예, 그 엘리의 증손 아히야가 사울왕 당시에 제사장 직무를 감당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사무엘상 십사 장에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러나 그 아히야 역시 일찍 죽고 또 그의 후손들은 칼에 맞아서 젊은 나이에 죽게 됩니다. 그런 내용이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기록되어 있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약속, 하나님의 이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이미 역사가 되었으니까요, 우리가 알게 됩니다. 삼십사 절, 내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들이 당할 그 일이 내게 표징이 되리라. 지금까지 내가 너에게 말한 것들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예? 특별히 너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같은 날에 죽게 될 것인데 그 두 아들이 같은 날에 죽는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응하여지는구나 라고 아, 체험하게 될 것이다. 그런 내용입니다. 삼십오 절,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엘리 제사장의 가문을 이렇게 폐하고 충실한 다른 제사장을 세울 것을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 충실한 제사장이 앞으로 세워질 이스라엘의 왕정 체제 하에서, 하에서 그 사역을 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지막 삼십육 절을 보면, 그리고 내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그렇게 우리 하나님 하시는 말씀대로 될 때에 너의 집에서 살아남은 자들은 돈 몇 푼 얻으려고 떡, 떡 한 덩이 얻으려고 굽신거리면서 애걸애걸하게 될 것이다. 제발 제사장 자리 하나만 주세요. 제발 밥이나 굶지 않도록 저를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예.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거부하는 것이 가장 큰 불행입니다. 제사장 엘리, 아버지 엘리가 두 아들 제사장에게 경고합니다. 이때에 그 아버지의 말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회개했어야 하는데 자신들의 죄악을 깨달아 돌이켰어야 되는데 전혀 움직이지 않아요. 예. 이십오 절을 보면은 중간에 보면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예. 자신들의 죄악을 깨닫고 돌이켰어야 되는데 뉘우치고 고쳤어야 하는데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회개할 수 있는 기회, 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기회를 그들은 단호하게 거절을 했던 것입니다. 이 어리석음 때문에 그들이 불행합니다. 그들의 자손이 불행합니다. 그들의 가문이 불행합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너무나도 무섭습니다. 예. 회개는 은혜요 축복인데 그들은 그만 이 회개의 기회를 놓치고 말았어요. 그러니 세상에서 가장 큰 불행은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거부하는 것, 그것이 바로 가장 큰 불행입니다. 이 홉니와 비느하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거부하는 것이 가장 큰 불행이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세상 유혹에 휘둘리지 않는 영적 강자가 되라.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그들은 제사장들입니다. 그러나 세상 유혹에 넘어졌지요. 그들이 물질을 사랑하여서 하나님께 드린 것을 쟁취합니다. 또 하나님께 드려져야 될 것을 미리 쟁취합니다. 예? 세상 유혹에 넘어간 거예요. 이 물질이라고 하는 것, 예? 그런 것을 통하여서 이 넘어뜨리는 것이죠. 예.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능력을 빼앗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먼저 드릴 것을, 예? 하나님께 드리기도 전에 자신들이 먼저 취하는 거예요. 먼저 달라고 하죠. 주지 않으면 빼앗는 거예요. 강제로. 예. 하나님을 경외하는 능력을 상실하면 이런 유혹에 휘둘리고요. 아주 비참하게 넘어지고 마는 것이죠. 마귀는 늘 호시탐탐 노립니다. 예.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늘 수시로 이렇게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공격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공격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늘 경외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공격적으로 영적 전투에서 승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강자가 돼야 됩니다. 영적 강자. 예, 이러한 세상 유혹에 휘둘리지 않는 영적 강자. 그럴 때에 우리는 홉니와 비느하스의 삶이 아니라 사무엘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영적 강자가 되어야 됩니다. 세상 유혹에 휘둘리지 않는 영적 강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때에 홉니와 비느하스의 삶이 아니라 사무엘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치열한 영적 전투의 현장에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오늘 주신 말씀 꼭 끌어안고 이 말씀에 순복하고 이렇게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꼭 이렇게 살아내어 영적 강자로 우뚝 서서 세상 유혹, 이 마귀의 이 영적 전투에 능히 승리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영적 강자, 참으로 모든 유혹을 물리치는 영적 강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